자, 그리고 어제 두 팀 경기 이후 2대2 트레이드 소식을 전했는데요. 특히나 오늘 바로 주전 선수로 출전한 양석환 선수를 비롯해서 남호 선수까지 정들었던 LG를 떠나면서 이 두 선수 본인들의 심경을 각자의 SNS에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과연 그 마음이 어땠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양석환 선수의 아내 SNS에 올라온 자필 편지 사진인데요. LG 팬 여러분께 지난 8년간 보내주신 응원과 사랑 가슴속에 깊이 새겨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라는 인사를 전했고, 두산 팬들에게는 두산의 유니폼을 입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설레는 마음이다. 빨리 적응해서 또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. 그리고 남호 선수가 아주 감성적인 사진 한 장과 함께 LG트윈스 입단과 데뷔는 값진 경험이었고 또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성실한 선수가 되겠다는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. 아마 이 트레이드 소식을 직접 전해들은 선수들은 정말 만감이 교차할 것 같은데 그 마음들이 잘 전해지는 사진들이었던 것 같아요.
정말 아름답고 역시 뭐 트레이드는 예전과는 또 현재하고는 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는 아름다운 트레이드였다. 이렇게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쉬운 마음 그리고 새로운 출발에 대한 기대감이 교차할 것 같은데요. 이 네 선수 모두 새로운 팀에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